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나의 면류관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면류관이 나를 위하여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어느 시골 청년이 아버지의 적극적인 후원을 받아서 서울에 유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 유학을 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청년이 어느 순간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 나는 아버지의 사랑만 받고 아버지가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길만을 늘 오다가 보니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번 방학에는 아버지에게 내려가서 아버지가 이루지 못하는 것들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나도 땀을 흘려보리라 마음에 굳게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학이 되어 집에 내려와 보니 아버지는 한순간도 쉴 날이 없는 거예요. 쉬는 시간이 없어요. 열심히 열심히 농사의 일을 진행하면서도 늘 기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자녀가 잘 되어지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마음이 항상 자기의 마음속에 가득 채워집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께서 오늘은 저 뒤에 밭에 김을 내기 위하여 쟁기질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쟁기의 준비를 해가지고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힘이 있다고 생각하고 나도 무엇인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어지는 이 아들은 아버지를 따라서 농사일을 돕고자 나갔습니다. 아버지가 쟁기질을 하는데 참 얼마나 쟁기질이 쉽게 보이는지 소가 앞에 가는데 이랴 저랴 저랴 하는데 소는 이리 가지도 않고 저리 가지도 않고 아버지가 가자는 대로 가는데 아버지는 쟁기만 잡고 이리저리 가는데 땅이 잘 일궈지는 거예요.
아들은 그걸 보면서 아버님이 수고하시는데 내가 한번 이 쟁기질을 대신해 보겠습니다. 그래, 그러면 너도 한번 해봐라. 아들에게 쟁기를 넘기고 소꼬피를 아버지 손에, 아니 아들 손에 들려줍니다. 아들이 이제 쟁기를 잡고 이래 쟁기질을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쟁기를 할 때는 곧바로 이 소가 가고 쟁기가 아주 쉽게 밭을 일구면서 나란히 이렇게 가는데, 자기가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이리 비틀 저리 비틀 아주 길이 그냥 뭐 술치는 소처럼 쟁기질이 되어지는 거예요. 밭두렁에서 앉아서 아버지가 아들이 쟁기질을 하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다가 보다가 보다가 안 됐는지 큰 소리로 소리칩니다. <coughs> 애야, 애야, 무작정 그렇게 하지 말고 목표를 정해. 목표물을 딱 정하고 그것만을 딱 바라보면서 그렇게 소를 몰고 가야지. 그 말을 듣고 청년은 그래, 목표를 정해야 되지 하고는 저 건너편에 서 있는 딱 소가 눈에 띄어왔어요. 옳거니 저 소를 보면 되겠구나 하고 소를 목표로 보면서 쟁기질을 합니다. 그런데도 이 쟁기질이 제대로 되지 않냐고 비틀비틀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 모습을 보면서 끌끌 웃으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애야, 네가 지금 뭘 보고 있니? 너 소 보고 있지? 예, 저 앞에 있는 소를 보고 있는데 그러네요. 맞아. 소는 움직이잖아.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보아야 되지. 움직이는 것을 보니까 소처럼 네가 고리 따라가잖아. 그러니 저 앞에 있는 느티나무를 보아라. 그리고는 느티나무를 바라보라 하며 다시 쟁기질을 시켜봅니다. 이 아들이 그때 쟁기질을 한 걸 보니까 신기하게도 똑바로 밭을 갈 수가 있었습니다.
기독교를 핍박하던 사울이라는 사람 있죠. 사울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 기독인들을 붙잡아다가 감옥에 넣기도 하고 때로는 죽이기도 하고 아주 많은 고난을 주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기만 하면 그 지역이 쩔쩔쩔 매는 거예요. 아주 그냥 무서운 바람 기운이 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오늘도 다메섹을 향하여 가다가 그만 길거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하늘에서 들려옵니다. 사울아, 사울아. 자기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요. 그러더니 왜 네가 나를 그렇게 핍박하느냐? 이 사울은 그 소리를 듣고 아니 내가 누구를 핍박한단 말입니까? 그래서 당신이 누구입니까? 당신이 누구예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럴 때에 그에게 들려옵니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사울은 깜짝 놀랐습니다. 소문으로만 듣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지금 사울이 누구를 바라보고 가지요? 누구를 바라보고 지금 갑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만나러 가요. 그 사람들을 만나러 가게 되어지는 건 그 사람들을 잡아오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그는 가다가 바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는 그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자기 자신의 삶을 이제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집니다. 소문으로만 듣던 부활하신 예수님, 아, 그분이 지금 나에게 하는 말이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는 거예요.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는 거예요. 이 이야기 속에 그는 자신의 거꾸러짐 속에 왜 자기가 무너져야 될 것인가를 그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는 변화됩니다. 그가 왜 변화됐을까요? 그가 바라보는 표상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완전히 표상이 달라집니다. 유명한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학생은 학생다운 삶 속에 그렇습니다. 애야, 너는 커서 무엇이 될래? 예, 나는 선생님이 되겠어요. 그는 선생님이 되는 상을 마음에 간직하고 누군가의 단에서 서서 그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의 모습이 그의 눈앞에는 선합니다.
어떤 아이는 그렇습니다. 나는 간호사가 될래. 자기 어떤 아이는 열심히 자기 엄마를 바라볼 때에 엄마가 너무나도 사랑스럽게 우리를 돌보고 그런 사랑을 나도 드러내야 되겠다고 하면서 너는 뭐가 될래 물어보면 나는 엄마가 될래요 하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그를 바라보는 것은 내 목표예요. 내가 그를 향해서 가게 되어지는 분명한 방향이에요. 소를 바라보는 건 움직이는 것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로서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살아가게 되어질 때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바라보는 표상은 지금 무엇일까요? 어떤 표상일까요? 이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리 남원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지역을 한 남원 큰 노회를 이루기 위한 조그마한 소그룹이라 해가지고 서시찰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시찰을 하고 있는 도중에 한 장로님이 일어나셨어요. 발언을 하는데 오늘 우리들을 한번 뒤돌아보십시다 라고 한번 돌아보래요. 저는 예배를 인도했기에 맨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뒤를 이렇게 들여다보니 무엇을 보라는 거예요? 우리 여기 앉아있는 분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이런 지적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 교회가, 우리들의 교회가 꼭 우리 시찰회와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지도자입니다. 내가 할 일이 있든 할 일이 없든 시찰의 구성원으로 진정 이 지금 모이는 총회가 진행되어졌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 일도 있고 가야 할 곳도 있고 해야 할 일도 있었지만 모든 걸 잠재하고 오늘 이 총회를 위하여 모였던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 모이는 분들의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목사님들은 목사님들 나름대로의 이 코로나 시국에도 절박함이 있기에 <coughs> 늘 안타까운 마음으로 오늘의 예배를 인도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모여야 될 인원이 70명인데 25명가량밖에 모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이는 평상시에 모이는 방법과 오늘 모이는 방법이 둘러보니까 뭐가 다르나요?
뭐가 달리나요? 우리는 의도를 몰랐어요. 적게 모여서 그러나? 그랬는데 이 장로님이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도 자리를 지키겠다라고 하시는 목사님들은 여기 지금 다 오셨는데 장로님들은 이것밖에 안 오셨어요. 이 이야기는 오늘의 우리 교회를 지도하고 우리 교회를 인도하고 우리 교회의 본이 되어져야 될 우리들이 지금 교회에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이지 않는 건 바로 교회에서 우리들의 행동이 이렇게 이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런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이 모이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징계하자는 거예요. 징계. 오늘의 우리의 현실이 그렇습니다. 뭘 바라보기 때문에 그럴까요? 오늘 우리가 마땅히 와야 할 시간에, 마땅히 가야 할 시간에, 하나님이 정한 시간과 하나님의 장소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그 순간에 우리가 와야 될 시간에 우리가 오지 못하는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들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을까요? 움직이는 걸 바라보고 있어요. 자신이 지금 원하는 그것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텔레비전을 바라보고 있든지 아니면 친구를 만나러 갔든지 아니면 무슨 일을 하러 갔든지 그런 몸이 지금 거기에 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역시도 피곤하고 우리 역시도 이 밤에 무엇인가를 이룰 수 있는 시간인데도 우리는 여기 와 있습니다. 우리의 표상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하는 이 시간은 목적이 있는 그리스도의 삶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건 전지전능하시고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2000년 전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그 자리에 그대로 계시면서 온 천지 만물을 주관하고 섭리하시면서 지금도 나를 바라보라고 하실 때에 우리가 하늘 바라보면 그분이 지금도 거기에 계신 것처럼 언제나 그분은 우리의 변함이 없는 삶 속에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지금 그걸 바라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걸음이 다른 곳으로 옮길 수밖에 없습니다. 목적이 있는 그리스도인은 목표가 분명합니다. 그 목표가 무엇일까요? 금방 월요일날, 화요일날, 수요일날 날마다 움직이는 그 표상을 따라 나아감이 아니고 그렇게 바라보더라도 내가 어느 순간에 분명하게 나의 원길에서 내 삶을 찾아가는 이 길이 우리의 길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목적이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목표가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도 이리저리 흔들리지 아니하고 요동하지 아니하고 바른 길을 가게 되어지는 복된 자의 삶입니다. 두 번째로, 목적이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간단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상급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라고 하는 것 중에 가장 우리 인간들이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칭찬이라고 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만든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상을 받기 위해서, 칭찬을 듣기 위해서, 좋은 일 했다라고 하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우리는 잘 살고 있고, 우리는 무엇인가 열심히 하고 있고, 분명하게 우리의 삶의 방향을 어떻게 하든지 간에 바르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을 보게 되어지면 칭찬을 들으려고 하는 것처럼 우리 인간이 지금 간 인생의 길에서는 분명하게 이 인생의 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질 상을 받기 위하여 우리는 지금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데 이 상을 포기합니까? 왜 이 상을 포기해야 됩니까? 장애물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렸을 때에 장애물 경기 해보셨지요? 장애물 경기요. 그래요. 장애물 경기를 해보면 분명하게 우리의 삶이 분명한 목표 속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나타납니다. 장애물은 가장 열심히 달려가다가도 멈출 수도 있고 다른 길로 들어갈 수도 있고 또는 어떤 길에 헤매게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건 그 장애물을 겪고 건너뛰고 아니면 그것을 들고 아니면 그것을 찾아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은 있어서 때로는 옆을 바라보기도 하고 때로는 뛰어야 되기도 하고 때로는 누워 둥글러야 되기도 하고 때로는 사람들 군중 속에 들어가서 무엇인가를 찾아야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거기에 머물러 버리지 않습니다. 찾아야 될 것은 군중 속에 들어가서 찾습니다. 누구 지금 빨간 손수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빨간 손수건이요, 빨간 손수건이요. 사람들이 전부 다 두리번거립니다. 빨간 손수건 어디 있어? 누가 없어 없어, 빨리 줘, 빨리 줘 하는데 그 수건이 나오기까지 달려갈 수가 없습니다. 빨간 손수건이 있어서 그걸 가지고 또 가야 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야기합니다. 여학생이래. 5살 먹는 여아이를 하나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다른 것도 없어요. 또 지금 아이들이 많이 있는 곳에 가서 5살 먹는 누가 5살이야? 누가 5살? 누가 5살이지?
5살 먹는 아이를 데리고 그 목표물을 향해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는 무엇인가를 뛴티를 뛰어야 되기도 하고 어떤 물건을 건너뛰어야 되는 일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그 빨간 손수건과 5살 먹는 어린 아이의 손 또는 어떤 것의 장애물을 건너게, 그게 목적이 아니고 그것을 가지고라도 내가 갈 수 있는 그곳을 향하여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요, 상 받을 수 있게만큼 달려가는 겁니다. 우리는 분명하게 우리의 인생의 길은 이곳을 저곳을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에 저런 일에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목적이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나는 지금 인생의 경주를 하고 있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을 내가 지금 취해야 되고, 그것을 내가 찾아야 되고, 그것을 내가 얻어야 되지만 그 아이와 같이 달려가고 또 달려가더라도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고 5살 먹는 어린아이를 끌고 가더라도요, 손수건 하나 들고 달려가고 있는 그 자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내가 어린아이를 끌고 가든지 업고 달려가든지 어떻게든지 간에 달려가는데 끝까지 달려가게 되어지는데, 달려가더라도 상을 받기 위하여 힘있게 열심히 달려가게 되어집니다. 이게 인생들이 걸어가고 있는 장애물의 경주예요. 우리의 길은 바로 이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의 표상을 향하여 달려가지만 때로는 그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목적은 분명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가는 우리의 삶 말입니다. 그분 앞에 도착해야만이 그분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입니다. 가다가 중간에 주저앉아 버리거나, 가다가 중간에 좋은 일이 있으니 그들로 가버리거나, 내가 그 일을 할 수 없으니까 그것을 포기해버리게 되어지면 우리는 결국 목적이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분명한 우리의 길은 바로 이 길입니다. 우리가 왜 이 길을 외칩니까? 우리가 이 길을 왜 이렇게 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건 바로 내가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길에서 우리의 삶이 진행되어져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밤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목적이 있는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면 그저 그냥 놈들이 가게 되어지니까 가게 되어지고, 놈들이 그렇게 하게 되어지니까 그렇게 되어지고, 이런 삶을 하고 있는 분은 분명히 아닌 줄로 압니다. 적어도 여기 계신 분들만은 분명한 목적이 있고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목표의 길에서 상을 받기 위하여 달려가고 있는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가더라도 가더라도 말입니다. 그렇게 힘차게 가자는 거예요. 제가요, 초등학교 때 운동회를 하는데 누군가의 친구 손을 잡고 달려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를 지금 찾아야 되는, 누군가를 찾아 잡고 손을 같이 뛰라고 해서 분명히 보니까 내 옆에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손을 잡고 나하고 같이 가자 하고 그를 끄는데, 그 친구가 안 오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그 친구가 따라오지 않냐는 그 친구가 눈에 선해. 그 친구가요. 그런데 그 친구가 지금 죽었나? 우리 효동마을에 한모라고 하는 사람 죽었어요? 살았어요? 그 친구예요. 그 친구를 딱 보니까 옆에가 있어서 같이 달리자고 하는데 죽어라고 안 와. 그래서 놓고 달렸어요. 상 받았게요? 못 받았게요? 역시 못 받았어요. 내가 그 친구를 볼 때마다 왜 너 나하고 같이 안 달렸냐고 늘 원망하고, 그 친구를 바라볼 때마다 그것이 꼭 생각난다니까요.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보면 꼭 그 친구가 생각이 나. 안 따라오는 그 친구. 업고도 달리는 사람도 있고 끌고도 달리는 사람이 있지만 분명한 건 내가 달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 목적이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이 밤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길을 실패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목적이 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늘의 소망을 두고 바로 그곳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우리의 길은 결코 달리 바뀌어질 수가 없습니다. 바뀌어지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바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금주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야기했던 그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면 그분을 분명하게 바라보아야만이 그분을 끝까지 우리가 맞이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분을 분명히 바라보고 가야만이 우리가 그분이 기다리고 있는 그곳에서 상받은 자가 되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요, 내 짐은 너무나도 무거워, 왜 내가 하필이면 이것을 감당해야만 될까? 라고 하는 남들보다 무거운 짐을 졌다고 할지라도 그건 포기하지 마십시오. 왜요? 우리 주님은 그걸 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 짐을 짊어지고 간다라고 하면 내 생각에는 내가 1등을 못했다라고 생각이 되어질지 모르지만 나도 역시 시간이 걸리고 또는 내가 이 일을 이루는 데까지 힘든 일이 많이 있었지만 내가 목표를 달성하여 그것에 달려가게 되어질 때에 우리 주님은 나를 오기를 학수고대하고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내가 오는 모습을 보면 달려와 나를 껴안고 맞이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우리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목적이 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삶이 있는 인간은 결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바른 길을 가게 되어집니다. 이 길이 바로 승리의 길이요 축복의 길입니다. 오늘 이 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주님의 나라를 이뤄나가는 일들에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이 꼭 되어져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